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 안에서 강건하세요. 주 안에서 강건하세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함께 나눈 것처럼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강건해야 합니다. 그런데요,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강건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서로 강건하세요, 강건하세요 인사는 많이 하는데 실제로 어떻게 해야 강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인지 모르고 인사할 때가 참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강건하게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을 매일 매일 읽고 듣고 묵상하며 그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붙드는 힘, 그 힘을 잃어버리면 절대 우리의 영혼 강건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강건한 힘을 잃어버리면 믿음으로 살아가는 힘, 그 힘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힘들어지면 하나님의 뜻보다 우리의 뜻대로, 내 뜻대로 더 많이 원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 없는 사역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 없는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과 관계없는 그 열심, 섬김, 헌신만 쌓으며 허무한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에 외로움만 남는 그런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매일 더욱 사모하고 붙잡을 것은 하나님 말씀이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피곤하고 고단한 하루하루 살아가지만 그래도 더욱 힘을 내셔서 하나님 말씀 한 절이라도 꼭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육체를 강건하게 하는 힘이 된다는 것을 잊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을 향해서 반역을 준비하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압살롬은 다윗의 셋째 아들입니다. 그는 첫째 형이었던 암논이 자신의 누이를 간음하고 수치를 준 일에 대해서 복수를 가지고, 복수심을 가지고 첫째 형을 죽였던 그런 사람입니다. 첫째 형 암논을 죽이고 그술이란 땅으로 가서 살다가 삼 년 만에 다시 다윗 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이 삼 년 만에 아버지 다윗이 사는 왕궁으로 그는 돌아왔지만 아버지를 만날 수는 없었습니다. 첫째 아들 암논을 죽인 압살롬에 대해 아버지 다윗도 쉽게 화가 풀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윗은 도, 돌아온 아들 압살롬을 불러다가 혼내거나 또 다른 훈육도 하지 않은 채 이 년이란 시간 서로 보지 않고 시간만 흘러갔습니다. 이런 상황이 압살롬 마음에는 더 큰 분노를 키우는 시간이 되고 말았습니다. 암논이 자신의 누이를 간음했을 때도 아무 말 하지 않고 지나가 버린 아버지 다윗, 그리고 자신이 다시 돌아왔음에도 혼을 내지 않고 이해한다고 용서하지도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 년의 시간만 그냥 흘러가고 있을 그 시간 동안 압살롬의 마음은 아버지 다윗을 향해서 증오와 분노가 더 커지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사람 마음 안에 분노가 가득 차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파괴되는 그 파괴하는 일들이 시작하고 맙니다. 마음의 평화와 또 화평이 떠나면 이 감사가 사라지는 것이죠. 감사가 사라진 자리에는 반드시 원망과 불평과 시기와 분냄이 자리 잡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툼과 분쟁이란 이 파괴되는 일들이 상황 상황마다 자리 잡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마음이 그런 상태가 된 것입니다. 어찌됐든 자신의 큰형을 죽인 죄를 용서하고 아버지 다윗이 다시 궁으로 그를 불러들였다면 그것은 용서한 것과 다름없으니 감사한 마음을 그는 가져야 했습니다. 아버지가 비록 자식을 잃은 괴로움과 화에 당장 셋째 아들 압살롬을 불러 얼굴을 마주대하지 않더라도 그는 아버지 마음이 풀릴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리며 감사하는 마음을 잃어버리지 말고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은 그러지 못했어요. 암논을 죽이고 그술에서 지낸 삼 년의 시간, 그리고 다윗 왕궁으로 돌아왔지만 아버지를 만나지 못한 이 년, 총 오 년의 시간 동안 그는 회개와 감사가 아닌 원망과 분노로 시간을 쌓아버린 것입니다. 그런 그가 결국 저지르게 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아버지 다윗 왕을 향한 반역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감사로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반드시 파괴된 이 파괴적인 일들이 우리 삶을 지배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은 올바른 길을 걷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올바른 길을 걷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자신의 구원을 나타내 보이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은 오늘 얼마나 얼마나 많은 감사를 외치며 살아가셨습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 긴 시간 싸우면서 보냈던 이 하루라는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제목들 얼마나 쌓으셨습니까? 아니면 감사를 생각할 시간조차 없이 사는 것에 바빠서 또 쫓기는 마음으로 분주하게만 살아온 시간은 아니셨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감사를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삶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감사를 잃어버리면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길을 걷는 지혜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감사한 일은 곧 우리 삶을 하나님 안에서 복된 삶으로 지키는 소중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압살롬은 이 감사를 잃어버렸어요. 살인을 저지른 자신을 그럼에도 그럼에도 용서하고 다시 다윗 왕궁으로 불러들여 준 일에 대한 감사를 그 압살롬은 잃어버렸습니다. 감사가 사라진 그의 마음에는 오직 아버지 다윗을 향한 증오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증오는 무엇을 보게 만듭니까? 아버지 다윗의 왕좌를 보게 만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저는 이 설교 말씀의 제목을 외모가 아닌 중심입니다라고 정했습니다. 이 본문을 읽고 묵상하는 내내 제 마음, 제 마음을 가득 채운 것은 중심이 바로 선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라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우리의 내면이 하나님과 그 온전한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일에 소홀히 하고 오직 보여주는 삶에 집중한다면 우리는 사람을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는 깨진 상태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보여지기식 삶이 아니라 아무도 모르는 우리의 내면 상태가 하나님 앞에 정직한가 신실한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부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사람에게 보여주는 그 모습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 관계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걸 기억하고 살아가야 우리 역시 보여지는 이 외모를 보고 판단하고 쫓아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면을 볼 줄 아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자를 볼 줄 아는 눈이 있어야 우리는 우리의 기준대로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오직 서로 하나됨을 추구하며 감사의 관계가 되기를 힘쓸 뿐입니다. 오늘 압살롬은 이 감사를 잃어버리고 그의 아버지의 자리를 차지, 차지하기 위한 반역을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편애들, 편에 서줄 그 사람들을 늘리기 위해서 그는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는 도둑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가까이 와서 그에게 절하려 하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추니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아멘. 압살롬은 많은 수행원과 경호원, 경호원을 거느리고 막 다니면서 자신의 막강한 지위를 사람들에게 각인시켰습니다. 그리고 성문 앞에서 왕에게 재판을 청하는, 그렇게 청하러 가는 사람들을 중간에서 가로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사연을 자신이 듣고 최선을 다해서 그들을 도와줬습니다. 그는 만난 사람들에게 다윗 왕의 공의롭지 못한 공의롭지 못한 그 부분을 은근슬쩍 흉을 봤습니다. 그러면서 다윗 왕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신이 나서서 송사를 책임지고 정의를 베풀겠다고까지 그는 선언합니다. 사람들이 자신에게 절을 하고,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는 재빨리 달려가서요, 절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끌어안고 입맞춤하면서까지 그들을 선대했습니다. 다윗 왕과 다르게 자신은 절대 권위적이지 않다는 것을 그는 강조하면서 다윗을 향해 충성된, 이 충성된 마음을 가졌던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씩 하나씩 훔쳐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도 감사하며 살아가야 하지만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도 이 감사를 잃어버려서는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그 감사, 그 감사하는 소중한 마음을 잃어버리면 바로 불평이 쌓이게 되고, 그 불평은 거짓말도 진실인 것처럼 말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나만 누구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이 다 자신이 싫어하는 사람을 싫어하도록 힘을 다해 끌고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을 훔치는 도적이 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참 두렵고 우리의 마음에 긴장을 주는 말씀이 아닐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저녁 이 압살롬의 태도를 통해서 세 가지를 우리 삶에 주의하며 살아가자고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 반면교사로 삼아서 우리 성도님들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선 믿음, 온전한 믿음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 우리가 압살롬의 태도를 보고서 경계해야 될 것, 첫 번째는 사람의 외모보다 그 사람의 말에 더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어, 전문가들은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에는 우리의 숨은 인격이 담겨 있다고 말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외모를 치장하고 착한 척하며 또 선한 모습을 가지고 웃고 있어도 우리가 사용하는 이 말과 말투에 우리의 본심이 담겨 나온다는 것입니다. 말은 우리가 가진 그 무의식의 생각들이 머리를 통과해서 입으로 빠져나오게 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얼굴은 진짜 아름다워요. 정말 멋있어요. 그런데 말을 할 때마다 비호감, 호감이 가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얼굴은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아요. 잘생기지도 않아요. 모습도 그렇게 호감이 가지도 않는데 말을 할 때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매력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 하나로 그 사람의 마음을 깜짝 놀래키고 계속 생각나게 만드는 그 따뜻한 힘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이 가진 힘은 그 사람의 그 내면을 보여주게 만드는 것입니다. 말은 사람의 수준을 나타냅니다. 또 말은 사람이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이 살아가고 있는 삶을, 삶의 태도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치장한 그 사람의 외모, 그 외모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말에 집중해야 진심을 보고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압살롬의 말은 어떻습니까? 그는 자신에게 감사를 표하며 엎드려 절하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끌어안고 입맞추며 선한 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말에는, 그의 말에는 아버지 다윗 왕을 향한 흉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보다 자신이 더 유능하다는 것을 은근슬쩍 드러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압살롬의 말에는 압살롬의 마음의 상태가 다 드러났습니다. 우리 다 같이 잠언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아멘. 지혜서는 우리에게 왜곡된 말을 입에서 없애버리라고 말합니다. 사람을 속이는 말을 우리 입술에서 멀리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압살롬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자신의 그 정욕이 자신의 마음을 다스렸기 때문에 무엇이 선한 일인지 무엇이 악한 일인지 분별할 줄 아는 분별력을 그는 잃어버렸습니다. 로마서 칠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선한 채 착한 척 하나님의 기쁨을 이룬 채 하여도 결국 나의 탐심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안에 탐심이 주인이 되는 것을 우리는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자리 잡은 탐심을 경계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탐심은 우상 숭배가 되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왕좌에 하나님을 모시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세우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가 하고자 하는 것, 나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악한 일을 도모한 것 자체, 그 자체가 우상 숭배입니다. 하나님을 적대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일에 동참하는 사람이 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니 항상 깨어서 영적 분별력을 취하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번지르한 외모, 그 사람의 외모 집중하지 마세요. 그 사람의 말에는 그 사람의 인격과 본심이 담겨 있으니 말을 어떻게 하는지 찬찬히 살펴보십시오.
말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가 있는지, 다른 사람을 부정적으로 판단하고 있지 않는지 우리는 살펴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 가운데 항상 감사가 충만한지, 말 가운데 항상 비난과 불평, 원망이 녹아있지 않는지 살펴보셔서 진심을 잘 파악할 줄 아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두 번째로 우리가 경계하며 살아가야 될 것은 소문, 이 소문을 따라 사는 자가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듣거든 곧 말하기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라 하니라. 그때 청함을 받은 이백 명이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에서부터 헤브론으로 내려갔으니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라. 아멘. 이 압살롬과 추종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나팔을 크게 불면 너희는 압살롬이 왕이 되었다 하고 크게 외쳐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 외치는 소리가 소문으로, 소문으로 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 소문이라는 것은 사람의 마음을 반드시 훔치게 되어 있습니다. 나쁜 소문이든 또 좋은 소문이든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무서움과 두려움으로 움직이기도 하고요. 또 질투와 시기로 움직이기도 합니다. 어, 사전의 소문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문이란 그 진위, 진실과 거짓을 알 수 없지만 세상에서 얘기되는 이야기, 즉 진실성 여부와 상관없이 사람들 사이에 퍼져 있는 사실이나 정보를 뜻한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진실성 여부에 상관없이 도는 이야기가 소문이라는 것입니다. 진실에 관심 없이 소문을 따라가는, 이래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우리의 삶도 진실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소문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은 이 바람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문을 따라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진실을 듣고 판단할 줄 아는 힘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압살롬을 따라갔던 사람들에게 어떤 표현이 나와 있습니까? 십일 절 하반절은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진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간 사람들은 결국 반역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진실을 따라 살지 않고 소문을 따라 사는 자는 이런 넘어짐의 길에 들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잠언 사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중심이 바로 선 신앙생활을 하려면 우리는 악한 자의 무리에 섞여서는 안 됩니다. 그들의 꾀하는 일에 동조해서도 안 되고요. 그 길을 함께 걸어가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인지하고 우리 자신을 깨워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압살롬이 왕이 되었다, 이 소문만 듣고 무엇이 진실인지 알지도 못한 채 이 따라간 사람들의 어리석음을 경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소문이 아니라 진실과 진심이 무엇인지 꼭 분별하셔서 항상 하나님의 기뻐하신 것을 붙잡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압살롬의 그 태도를 보고 경계해야 될 것은 항상 선택을 잘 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우리 십이 절 말씀 마지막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사 드릴 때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히도벨을 그의 성읍길로서 청하여 온지라. 반역한 일이 커가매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히도벨이 누구입니까? 그는 다윗의 뛰어난 모사로 활동했던 사람입니다. 다윗의 사람이에요. 평생을 다윗과 함께 할 것 같이 다윗에게 충심과 진심을 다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결국 다윗이 아닌 압살롬을 선택했습니다. 세상의 기준을 자신의 기준으로 삼고 지금 누가 세력이 더 큰가를 따져본 것이죠. 그의 선택은 다윗은 지는 태양이었고 압살롬은 떠오르는 태양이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선택을 잘하는 것이 믿음의 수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선택 기준은 무엇입니까? 나하고 잘 맞는 사람, 안 맞는 사람, 이것을 기준으로 세우시고 관계를 맺어가십니까? 내게 잘하는 사람은 더 잘해주고 나에게 쌀쌀 맞는 사람은 관심도 안 주는 게 혹시 우리 성도님들의 선택 기준이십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선택 기준은 항상 언제나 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하나님과 하나님이 싫어하시는가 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온전한 순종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을 기준으로 놓고서 선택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을 향한 중심이 어떠한 것인가를 살필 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을 보는 하나님의 태도를 닮아 자신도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끝까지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암송하고 계신 분도 많겠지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다 함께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내가 사는 삶은 나의 만족을 위한 선택을 하며 사는 삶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을 선택하며 사는 삶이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도 바울의 삶과 태도를 배워야 합니다. 우리의 선택 기준은 나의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끝까지 변하지 않는 신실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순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일에 무엇이 대세인가 이렇게 따르며 선택하지 마시고, 소수가 따른다 할지라도 그곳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기쁨이 있다면 나의 만족까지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기쁨을 선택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의 선택 하나가 하나님의 복을 차지하느냐 버리느냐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고 매일 이 선택하는 기준을 모두가 따르는 대세에 두지 마시고 하나님의 기쁨에 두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을 선택의 기준으로 두고 살아가시는 복된 인생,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에게 떠오른 찬양이 있었습니다. 내 평생 사는 동안, 이 찬양인데요. 가사가 이렇습니다. 한번 가사 보여주시겠어요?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길지도 않은 찬양 가사인데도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해서 생각나는 찬양이었습니다. 내 영혼아 사는 동안 주님을 찬양해라. 주님만을 찬양하여라. 주님만을 묵상하여라. 끝까지 주님을 송축하라. 주님 앞에 외모만 가꾸는 자가 되지 말고 중심이 중심이 진실로 바로 선 자가 되어라. 이 묵상이 저의 마음 가운데 적셔졌습니다.